여자세요?
안녕하세요.
남자.
아버는 몇 살인데 나이가 이렇게 어려 보이냐?
왜요?
그냥.
신고하게요?
아니, 난 그런 건 안 하거든, 귀찮아서.
네.
몇 살이야?
2살.
어?
2살이요.
12살?
네.
어, 방학했어?
친구 어리네. 어디 갈까요?
네?
아, 방학했어?
아니에요. 25일이요.
응.
스쿨 가요.
쉘터를, 쉘터를 한 스쿼드 하겠다고 미쳤어?
우리 스쿨 가요.
아니에요. 여기로 뭉치세요. 초록색 핀.
블루핀, 블루핀.
그린핀.
프리즌 아이템 쓰레기예요.
어디 가요?
한 번만 더 그 목소리면 얼굴에 샷건을 박아버릴 거야.
저요?
너 말고.
팀킬하면 죽인다.
아유, 너무해.
그 목소리 진짜 하지 마.
팀킬하면 죽인다.
속이지 마요.
내 말이.
목소리가 여장 남자 목소리.
저건 그냥
여기,
오호.
도라이.
조용히 하시면 안 될까요?
한 명 있다, 여기에.
집중하고 싶은데 좀 닥쳐하면 안 될까요, 여러분?
오호.
지금 155방향 옥상에 한 명 내렸어요.
자신 없으면 이쪽으로 삼. 여기 사람 있니? 젠장.
버기 타고 갈게요.
부배씨 갑시다, 부배씨. 여러분, 부배 죽입시다. 여기, 팀킬합시다. 시끄러워요, 저기.
오호. 너무해.
그 목소리 다시 하면 진짜 죽일 거예요.
<laughs> 알았어.
인정하지, 저건.
알았어.
나한테 아까 팀 킬 하지 말라면서.
아니, 저가 할 거니까. 죄송한데, 저거는 팀이랑 할 수 없어요.
맛있게.
저분 팀킬할 사람 모읍니다.
<laughs>
나 내가 한 번만 더 입을 나불나불대면 죽여버릴 거야, 진짜.
저 사람 몇 번이에요?
1번이.
그냥 자기가 몇 번인지 말하면 알 거 아니야. 나 1번.
나이바.
죽이자.
<laughs>
덕규님 아니죠?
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여장 남자야.
님 덕규님 아니에요?
저 덕규님이 누구예요?
몰라요? 아, 뭐야, 잠깐만, 덕규님 맞는 것 같은데? DJ분. 잠깐만. 예?
몇 번?
아니, 아까 그 여자 남자 목소리 있는 사람 유튜브 비슷한 분요?
나 여장 남자 목소리 하는 거는 그거 마끼아또밖에 모르는데.
마키아토도 있고, 덕규님은 배그하면서 여자 남자 목소리예요.
앞에 한 놈이 왔어.
정체를 밝히시죠. 정체를 밝히시죠.
나 학고 유튜버야.
덕규님 맞죠? 잠깐, 저 지금 트위치 들어가서, 잠깐만요.
야, 이쪽에 한 놈 왔어.
야, 덕규님 아니다. 다행이다. 놀래라.
<laughs>
예, 기절. 아이씨, 두 명이야.
잘가. 안녕. 아, 생각보다 먹었지. 맛있게.
바보 새끼.
이번님 저 팀 킬한다고 했죠? 기다리세요.
어허.
해드릴게요.
어허. 그러면 안 돼.
안 돼. 저 좀 도와주러 와줘.
보급, 보급. 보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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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.
방금 내 거야.
2번 빨리 와. 너 나랑 붙자.
어, 오빠 붙자.
어, 정말 뒤졌다.
그래, 그래.
나 정말 졸라 시끄러운 새끼 싫거든?
어허. 넌 누구니? 나 후배야. 나 후배야.
아, 미친. 나 지금 우지밖에 없어.
죽일 거야. 죽일 거야.
아, 우지밖에 없어, 미친. 아, 씨발. 알겠다.
죽일 거야. 어허. 어린이. 어허, 어허. 어허.
라야.
아, 그러자. 안녕.